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얻었다는 격려의 말씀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방송에도요, 따끈한 성남 소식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태평 공공예술창작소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2018년 올해 개관을 했잖아요.
네.
먼저 개관 축하드리고요. 이런 창작소가 개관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어떤 곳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태평공공예술창작소는 그 태평동 1703번지입니다. 그래서 태평동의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 작년에 신흥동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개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예술창작소라는 개념이 되게 생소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뭐 미술조차도 거리감을 느끼고 있는데, 말하자면은 개인 창작 작품들이 조금 확장되어서 그 골목길 혹은 동네에서 미술의 다양한 작품들을 주민들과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해서 그러니까 미술이 생활 속에 아주 가깝게 침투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동네가 바뀌어 나갈 수 있다, 우리 공간이 조금은 살기 좋은 마을이 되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주민의 변화와 그 마을이라는 곳의 변화를 유도하는 그런 창작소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술 공간으로 태평동이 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같은 일반인이 혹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을까요?
네, 지금 3월 22일부터 이제 입주 보고 전시가 진행되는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전시라 하면은 실내 공간에서 개인의 작품만 보여주는 것으로 이제 그치게 되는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공예술 창작소 전시는 기본적으로 주민들 혹은 관람객들이 공간 속에 같이 함께해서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작품에 같이 공동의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들로 프로그램이 많이 계획이 되어 있어서 다양한 것들로 지금 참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를 들면 허수빈 작가의 이제 설치 미술은 햇빛 들이기 디오라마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네.
태평동이 와보시면 혹시 아시겠지만 지하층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이 되게 많거든요.
서민들이 많죠.
네, 네. 디오라마 시스템이라는 거는 이제 잠망경처럼 그 햇빛을 지하 공간으로 끌어들이는 형태입니다.
잔망경으로요?
네, 네. 그러니까 옥상에서 햇빛을 거울로 받아서 지하까지 반사시키는 형태로 해서 그러니까 빛을 선물하는 프로젝트인데, 그러니까 지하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에게는 되게 특별한 경험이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또 성효진 작가의 옥상 지도 제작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소품들이 있는 것들을 직접 그림으로 그려서, 네, 그래서 옥상 지도 제작을 하는 건데요.
그림으로요? 네.
그러니까 아마 그 하나하나의 주택들의 옥상 지도들이 하나의 지도로 만들어져서 그걸 전시를 통해서 아마 보여질 텐데요.
그럼 주민들이 여기 우리 집 하고 이렇게 찾아보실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되겠죠.
네. 정말 기발하고 재미있는 아이디어들이 넘쳐나는 것 같아서 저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예술 창작소를 만드실 때는요, 어떤 계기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그 창작소는 뭐 지금 전국적으로 그 창작 residency 개념으로 해서 미술관이나 아니면 각 지자체에서 많이 운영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성남은 그 개인 창작 스튜디오보다는 조금 색깔을 달리해서 공공의 성격을 가진 창작 스튜디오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러니까 개인 창작 작품도 하겠지만 그 작품들이, 예술들이 어떻게 주민들에게 흡수되고 그리고 예술의 어떤 좀 어려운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틀을 깨면서 그러니까 동네 미술을 통한 변화 혹은 마을에 조금은 재밌는 이야기거리들을 만들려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좀 시작이지만요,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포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뭐 거창한 포부라기보다는 서서히 조금씩 그 주민들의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술을 접하고, 그리고 예술이 우리 생활 속의 한 부분이다. 그러니까 태평동이 가지고 있는 예전의 이미지에서 조금은 예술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부드럽고 혹은 살기 좋은 환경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것들이 작은 희망이라는 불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주민과 함께하는 예술을 지향하시는 것 같다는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바쁘실 텐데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이번 주말 나들이 계획 세우셨다면 이곳은 어떨까요? 저는 지금 태평공공예술창작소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다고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먼저 1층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이곳은요, 성유빈 작가님 방이거든요. 몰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드로잉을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자, 그러면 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이곳은요, 허수빈 작가님 방이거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수빈 작가님은요, 아무래도 설치 미술을 하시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아이디어가 정말 많이 나오시나 봐요. 여기 아이디어를 하나하나 스케줄이랑 아이디어를 빼곡하게 붙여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2층에는요, 글을 쓰시는 박성진 작가님의 방이 있는데요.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네와 아무래도 연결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창문 너머로 동네의 풍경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 어머, 이곳은요, 구나연 작가님 방인데요. 페인팅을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곳곳에 그림 작업들도 많이 눈에 띄고요. 또 작업하시는 그 모습을 다 이렇게 담아서 컴퓨터 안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자, 여기까지 작가님들의 공간을 소개해드렸고요. 이제는 전시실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전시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팜플렛도 제작이 되어 있네요. 작가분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고요. 이곳은요, 허수빈 작가님의 반지하 햇빛 들여놓기라는 작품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작가분 한 분이 계심으로 인해서 동네가, 마을이, 태평동이 예술 공간으로 바뀌고 있는 거 여러분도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담벼락입니다. 담벼락이 예술 공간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동네가 예술관이 되는 거죠. 여기는요, 지도 그리기라고 되어 있네요. 성유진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아까 잠깐 보셨던 성유진 작가님의 작품 엽서가 여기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머, 너무 예뻐서요. 저도 한 장 <laughs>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모셨습니다. <laughs> 성유진 작가님과 지금 말씀 좀 나눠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아까 아래쪽 이제 전시실도 내려가 봤고요. 또 그림도 이렇게 봤는데요.
네.
어떤 작업 많이 하시는지.
저는 원래 그 개인의 그 심리를 반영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고양이 인간을 통해서 저의 불안이라던가 사람들의 불안, 아니면 그 외로움, 소외, 그런 것들을 많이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전시하고 있는 건 어떤 걸까요?
전시하고 있는 거는 사실은 이 지역에 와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예술이라는 거를 이 사람들에게 외부적인 것을 이렇게 보여드리기보다는 이 지역에서 제가 이제 기억을 남겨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지도 작업을 택했고, 지도 작업이 이제 단순히 위에서 보이는 항공 지도가 아니라 제가 돌아다니면서 봤던 옥상들, 그리고 건물의 특이한 점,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대략 200개 정도를 만들어서 이제 진행을 할 생각이에요.
<gasps> 네.
제가 여기 입주하고 있는 기간 동안.
네. 아무래도 그런 작업하시면서 지역 주민분들도 많이 만나실 것 같고요. 또 작업 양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어쩌다가 그런 기획을 하시게 되셨는지.
네. 그래서 사람들과 접하면서 그분들에게 거부감이 들지 않고, 그리고 또 자주 뵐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이제 지도 만들기 작업을 선택을 했고요.
네.
네.
덕분에 주민분들께서 예술과 점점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곳이 정말 예술스러운 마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요, 남자 작가분이세요. 허수빈 작가님과 잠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래쪽에 작업도 잠깐 보고 왔는데요. 굉장히 특이한 작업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어떤 작업인지.
그 태평 사동에 벌어진 과거와 현재 진행 중인 공공미술의 형태를 조사하고 그 결과물들을 이제 전시한 전시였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추가로 앞으로 이제 제가 진행할 그런 이제 작업들을 미리 이제 모형을 만들어서 시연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계획을 같이 전시하는.
아, 네. 네. 모형으로 잠망경 같은 것도 보이고요.
네네.
이건 뭐 하는 걸까요?
아, 제 생각에는 주민의 한 3분의 1 가까이가 반지하에 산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지역적 특색에 있어서 굉장히 건물이 조밀하고 그래서 빛이 많이 도달을 안 해요.
네. 그렇죠.
대신에 각 집들은 옥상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일조량이 굉장히 풍부해요.
네.
그래서 그런 장점과 단점을 잘 사용을 해서 그 풍부한 일조량을 반지하까지 거울 반사판과 그 확산판을 이용을 해서 그 건물 지하까지 그 빛을 끌어들이는, 네, 그런 작업이에요.
아. 네. 네. 아. 아.
또 이제 좀 반응이 좋거나 실현 가능성이 높아지면은 다른 어떤 단체나 뭐 기업이나 같이 협업을 해서 그걸 좀 많이 좀 퍼뜨리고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 일대에서, 네, 그런 좀 실험적인 그런 공공미술의 대안으로 한번 제작을 해본 거예요.
네. 음. 음. 작업하시면서 혹시 어려우셨던 점은 없으셨어요?
재밌었어요. 좀 다리가 좀 아파서 그렇지 리서치를 할 때 하루 종일 그 여러 날을 이 태평동은 경사가 굉장히 좀 심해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태평동 주민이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주민이면서 또 작가이기 때문에 또 태평동을 잘 알고, 네, 그리고 애착도 있고 약간 의무감도 많이 들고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게 조사를 했었어요.
아. 네. 네. 음. 아.
즐거웠던 게 항상 다니던 길만 다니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길을 다니고 새로운 것들을 또 조금씩 발견해내는 그런 재미.
그렇죠.
네, 그리고 내가 이 지역에서 주민으로서 또 작가로서 뭔가 이렇게 재미난 것들을 만들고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스스로 좀 즐거움이 많았었죠.
아.
<laughs>
<laughs> 앞으로도 주민이시라니까 더더욱 더 공공예술의 꽃을 피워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곳은 어딜까요? <laughs> 이곳은요, 작가분들이 작업하고 계시는 그 현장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어머, 세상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뒷모습만 보고 웬 남자분이 작업하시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아리따운 여성분이 <laughs> 작업을 하고 계신데요.
네.
잠깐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어떤 작품 하고 계신 건가요?
저는 주로 이렇게 빈 집이나 뭐 폐공장 아니면 이렇게 허물어진 공간, 재개발 지역 이런 곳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 작업하시는데 힘드신 건 없으셨어요?
이제 계절에 따라 이제 겨울에도 강원도 이런 곳에 가서 작업을 하고 하는데요.
네.
춥죠. 네. 밖에서 지금 여기는 좀 실내긴 한데 원래 밖에서 많이 작업을 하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후드티를.
그런 네. <laughs> 네.
네.
치마 입고 그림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요.
<laughs> 네, 네.
네.
작품 잘 봤고요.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태평공공예술창작소였습니다. 작가님도 만나 뵙고요. 또 공간도 살펴봤거든요. 근처에 가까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논골도서관 관장 윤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저희 논골도서관은요, 원래 이제 이 논골마을이 예전에 그 집 지을 때부터 아주 좁게 지어진 지역이에요. 이 집밖에 없는 공간에서 저희 마을 주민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차 세대되어진 공간에 저희가 도서관을 좀 지어주세요 라고 시에 제안했어요. 그래서 2,000명의 우리 마을 주민들의 서명과 그리고 제안서를 같이 제출해서요. 민원 등록을 했더니 시에서 타당성 조사를 해서 공공도서관을 지어주시게 된 거죠. 저희 논골도서관은 1, 2, 3층이 다 주민들의 공간이에요. 1층 전체에 이제 이 책장이나 다른 것들 보시면 바퀴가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로봇 공간이라고 저희들끼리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1층에서 책도 보고 그리고 또 주민들의 모임 공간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주민들이 춤을 추고 싶을 때는 또 춤을 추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악기를 다룰 때는 악기를 만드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이 공간에서 뭐 파티도 하고요. 축제도 하고요. 또 책 읽기, 또 작가를 모셔서 이렇게 책과 관련한 아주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2층은 또 이제 열람실이라서 그 4살부터 80세, 90세 어르신까지 오셔서 함께 책을 읽는 조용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3층이 이제 그 유명한 일주일에 35개에서 45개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그 문화교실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지만 그 1층, 2층, 3층이 모두 다 주민들이 전부 다 쓰고 있는 도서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그 마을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그 저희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을 조사를 하고 해서 이제 주민들께서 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을 선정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도서관에 관련된 책 읽기 프로그램이라든가 독서 프로그램도 거의 50% 정도 되고 또 50%는 주민들이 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8시부터 10시까지, 밤 8시부터 10시까지 그 2시간 동안 1, 2, 3층이 전부 다 주민들이 하고 싶은 프로그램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화요일 날은 1층이 건강 댄스, 2층에서는 기타 연주, 네, 3층에서는 오카리나를 배우고 뭐 이렇게 1, 2, 3층이 정말 다양하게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부 구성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또 10시부터 12시까지는 동아리들이 또 오셔서 빌려달라고 하세요. 모두 다 함께 쓰고 모두 다 사랑하고 모두 다 아끼는 그런 도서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에 저희가 커뮤니티 공간으로 그냥 내어드렸어요. 엄마들이 아기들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놀만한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1층을 그렇게 내어드렸어요. 그럼 아이는 아이들 스스로 책 보고 엄마는 엄마들대로 수다 떠시고 그러다 보면 저도 옆에 가서 살짝 앉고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 하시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이 많고 또 저희 도서관 밴드가 있어요. 네, SNS로 하시고 싶은 거 막 그런데 우리는 뭐 이런 프로그램 안 해요 하고 올려주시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냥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4월 7일 날 논골 달장이라고 하는 길거리 벼룩시장이 열려요. 근데 이제 길거리 벼룩시장은 그 남한산성 입구역 8호선 안에서부터요. 저희 논골 입구까지 인도에서 이루어지는 벼룩시장이에요. 어쨌든 요번 올해 달장도 정말 아름답고 재미있는 달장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논골 축제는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아셔서요. 저희가 마을 축제 중에 아마 가장 재미있는 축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60개 부스 안에 너무나도 소중한 프로그램들이 지금 말하지 못하는 프로그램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지금부터 준비해서 10월달 두 번째 주 토요일 날 또 논골 축제가 열립니다.
이 책은 저희 마을 1년 행사를 책으로 만들어내는 건데요. 잠깐만, 이렇게 이거는 저희가 8월 달에 하는 하룻밤 캠프예요. 이거는 저희 도서관 내 프로그램 소개해 주신 거거든요. 개인집 어르신이 본인 지하 공간을 주민들한테 내주셨어요. 네, 전시할 때마다 저희가 같이 가서 조그만 파티도 같이 하고 한 번씩 그래서 모이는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저희가 이게 14년도부터 17년까지 1년에 한 번씩 빠뜨리지 않고 만들어가고 있고요. 앞으로도 1년에 한 번씩은 꼭 이 책이 나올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주민들이 부족한 부분은 함께 만들어 나가고 함께 또 이렇게 제안서도 짜고 뭐 이렇게 또 이제 모든 걸 자원봉사로 할 수 있으면 자원봉사로 하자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들이 아 정말 마을 만들기 정말 잘 했구나, 너무나 행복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저희 이제 차길이 하나인데 이 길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그 공간들이 지금 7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공간 하나하나 하나가 너무나 소중하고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소원이자 마지막 바람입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었다는 거 아직 모르셨다고요? 책 읽는 시민 논골 도서관에서 예술까지 덤으로 태평공공예술창작소에서 함께 만나요.